오늘 우리가 주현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주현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시작한 날을 기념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근데 이 주현절이 왜 생겼냐 하면은 과거에 로마 제국이 둘로 나눠졌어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탈리아의 로마를 중심으로 하는 서로마 제국과 튀르키예에 있는 그 이스탄불을, 예전에 이름은 알렉산드리아였죠. 거기를 중심으로 하는 동로마 제국이 있었어요. 원래 로마의 중심지는 사도 바울이 팔레스타인에서부터 갈라디아 지역으로 쭉 복음을 전해갔기 때문에 여기가 먼저 복음을 받아들인 곳이죠. 동로마 제국이. 그런데 이렇게 어느 순간 정치 세력이 나눠지다 보니까 교황이 둘이 생겼어요. 동로마의 교회와 서로마의 교회가 나눠졌어요. 그래서 문제는 성탄절이 서로 달랐습니다. 그 전승에 의해서. 그래서 서로마 제국에서는 지금 이탈리아 사람들, 여기는 12월 25일을 이제 성탄절로 지키고 있었고, 그리고 동로마 제국에서는 1월 6일을 성탄절로 지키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이 되니까 오스만 투르크에 의해서, 그 이슬람 사람들에 의해서 이스탄불이 멸망했습니다. 점령을 당해버리고 동로마 제국은 사라졌어요. 근데 이제 나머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리스라든가 이런 지역들, 지금 발트 연안의 이 국가들이 이제 서로마하고 이제 하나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성탄절을 1월 6일로 지키고 어떤 사람들은 12월 25일로 지키고, 이걸 좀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됐죠. 그래서 이제 통합된 로마 교황청에서 12월 25일을 성탄절로 지키고, 그리고 1월 6일 동로마 제국에서 지켰던 이 성탄절은 예수님이 실질적으로 우리들과 함께하기 시작한 날, 그래서 주께서 나타나셨다. 그래서 주현절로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주현절의 사건들은 성경에 보면 한 세 가지 정도가 나오죠. 하나는 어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셔서 랍비들하고 토론하시는 그런 장면이 있고, 또 하나는 세례 요한에게 오셔서 세례를 받으시면서 성령이 임하신 장면, 그리고 마지막에는 갈릴리에 가서 복음을 전하시면서 비로소 천국 복음을 예수님이 직접 전파하시는 이 시간들. 근데 그 시간이 어떤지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주현절의 의미는 바로 예수님이 어린 예수로서 그냥 탄생하고 계셨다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우리들의 삶과 같이 하셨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리기 시작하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1월 6일에 가장 가까운 이 새해의 첫 주일을 우리는 주현절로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주현절로부터 시작되어서 올 한 해는 주님과 동행하시고 주님의 온기를 느끼시는 그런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런 축복된 삶을 한 해 동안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생각했을 때 오늘 주시는 말씀 속에서 좀 걱정 좀 몰아내고 쓸데없이 염려하지 말고 분쟁하고 다투지 말고 마음에 좀 평화를 누리면서 사는 이런 삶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이 평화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요. 이른바 2차 대전이 끝나자마자 이제 선진국과 후진국으로 이제 전 세계 국가들이 재편됐잖아요. 근데 후진국 중에서 이른바 중진국을 거쳐서 선진국의 반열로 치솟아 오르는 그런 나라가 아프리카에 하나도 없어요. 남미 뭐 이런 데도 없습니다. 그냥 유일하게 아시아에서 네 개 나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시아의 네 마리 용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와 대만과 싱가포르와 홍콩. 근데 이 네 개 나라의 특징이 뭐냐 했더니 70년 동안 전쟁을 안 한 나라. 그거예요. 그럼 수많은 나라들이 있지만 내전이 있고 또 이웃 나라하고 전쟁을 하고 해가지고서 싹 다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있었던 것인데 우리는 남북 대치의 상황이고 대만도 중국하고 연안 분쟁을 하고 또 싱가포르 같은 경우도 말레이시아하고 정정이 불안하고 이런 중에도 실질적으로 그 땅에서 서로 총 쏘는 일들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뭐 우리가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거는 뭐 광주에서 그 뭐 전두환 대통령이 하여튼 그 막 쏴 죽이고 그런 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는 평화를 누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축복과 아름다운 삶의 열매는 평화를 기반으로 하지 않으면은 주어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평화를 우리에게 선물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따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내가 너희에게 평강을 주노라라고 말씀을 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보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한 해 동안 걱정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고 다투지 않고 평화를 누림으로 인하여서 그 평화의 기반 위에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를 많이 만들어낼 것인가 우리가 좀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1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평화를 누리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전제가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하나님과 평화로운 관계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은 항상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의 인생이 가지고 있는 자연적인 능력은요, 우리 주변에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문제보다 항상 작습니다. 약합니다. 문제가 더 큰 거예요. 내 힘으로 내가 준비해둔 모아놓은 돈으로 내 인생의 어려움들을 능히 해결할 수 있겠다고 호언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원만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나에게 반드시 있다라는 사실들을 이해하는 사람들만이 문제가 일어나도 평화로운 가운데 흔들리지 아니하고 평강의 삶을 살아가고 그것을 기반으로 하여서 축복된 열매를 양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과 평화를 못 누리는 이유는 뭘까요? 양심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요, 방학 숙제 여러분들 잘 하셨나요? 제가 지금 학창시절을 생각해보면 우리 선생님들이 내주는 방학 숙제는 애들을 때리기 위한 조건이었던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방학인데 매일매일 일기를 씁니까? 어떻게 방학인데 하루에 학교 다니는 것처럼 숙제를 몇 시간씩 해요? 대부분 안 하죠. 그러니까 저도 방학 숙제를 한 적이 없습니다. 대신에 방학 개학하는 날은 굉장히 불안합니다. 선생님이 숙제 안 했다고 또 혼내지는 않을까, 뭘 막 염려가 돼가지고 개학하는 날이 제일 기분이 좀 껄쩍지근한 그런 날이었어요. 제가 또 이제 조금 커가지고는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는 그걸 파악을 해가지고 개학하는 날은 학교를 안 갔어요. 친구들한테 물어봐가지고 야, 고 이튿날도 숙제 또 검사한다 그러면은 숙제 검사 끝날 때까지 학교 안 갔습니다. 3일이고 4일이고. 그래서 저는 방학 숙제에 대해서 아주 자유로움을 느끼고 살았는데 이렇게 부족한 저를 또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삼아서 들어서시니 감사할 따름인데요. 어찌됐건 우리가 그렇잖아요. 모든 걸 잘하면 선생님 앞에서 떳떳해져. 선생님이 그냥 싫을 게 없어요. 근데 숙제를 안 하고 지각을 하고 이러면 어떻습니까? 뭔가가 불안합니다. 선생님 피해 다녀야 돼요. 우리 인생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찾아오셨어요. 부르시잖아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뻔히 듣고도 나 잡아봐라, 나 찾아봐라 하면서 나 없어요 하면서 나무 그늘로 둘이 쏙 숨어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과의 화평의 관계가 깨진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 인생들도 뭐 아담보다 더 똑똑합니까? 더 훌륭합니까? 더 선합니까? 여전히 양심이 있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지 못한 부족한 모습 때문에 하나님과 원만한 관계를 맺을 수가 없겠다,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아까 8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기 마음을 표현하신 거예요. 야, 더 이상 나를 피해서 도망다니지 마라. 나는 너를 사랑해. 그런 거예요. 너희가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희가 부족하다라고 할지라도 나는 너희를 우악스럽게 사랑할 것이며, 너희가 연약하다라고 할지라도 나는 너희의 힘이 되어줄 거야 라는 것들을 확증하셨다, 드러내셨다, 고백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가정도 그렇잖아요. 부부간에도 그렇고 부모 자식 간에도 그렇고 고마우면 고맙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좀 잘못했으면 미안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정말 서로 간에 사랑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뭐 이런 대화들이 좀 자주 오고 갈 때 그 가정이 행복한 천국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서로 아무런 표현도 안 하고, 우리 저 유명한 말 있죠. 밥 먹자, 자자, 뭐 이런 것만 하면서 살면은 서로 간의 관계가 어떻게 될까요? 멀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차가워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라는 사랑의 고백들을 지금 엄청나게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계기를 전혀 마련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사실들을 몰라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그 자리에서 죽는 줄 알아요. 하나님은 나 같은 사람에게 도와주시지 않을 거다라고 넘겨짚어버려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바로 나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음성을 우리의 마음의 귀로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이 해야 됩니다. 지금 지난주에 우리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고 또 찾아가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올해는 신앙일기를 꼭 써주시기 바랍니다. 하루에 5분씩 성경을 꼭 읽으세요. 이거 책 좀 많이 남아있으니까 우리들의 자녀들이라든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같이 하나님의 음성을 좀 듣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들을 파악하기를 원한다면 이름 적으시고 가져가셔서 같이 전해주시고 성경 읽자, 성경 묵상하자, 하나님의 말씀 속에 살아가자, 이렇게 권면하시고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더 좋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일에 종사하면서 함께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 시간들이 우리의 마음 속에 좋으신 하나님을 만나게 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죄 있어도 괜찮아, 내가 다 용서했어, 내가 다 품었어, 그러니까 앞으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거고 나는 너에게 상 주는 존재가 될 것이며 나는 너를 크게 축복할 거야 라는 하나님의 고백을 이제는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이해하게 되고 파악하게 되고 듣게 되고 느끼게 되는 겁니다. 왜 자꾸 불안해합니까? 하나님과의 화평의 관계들이 왜 만들어지지 않느냐? 하나님의 사랑 고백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마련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지레짐작으로 하나님의 마음도 나와 같을 줄 알고 하나님으로부터 피하여서 숨는, 그래서 불안감을 느끼고 화평을 누리지 못하는 이런 삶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새로운 한 해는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라는 하나님의 그 고백을 느끼기 위하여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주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함께 종사하고 헌신하는 귀한 계기들을 마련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우리 2절 말씀을 읽어볼게요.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거를 알려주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들에게는 오늘보다 내일이 좋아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실요, 사람들은요, 똑똑한 사람도 있고 좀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죠. 경험이 많은 분도 있고 좀 경험이 일천하신 분들도 있어요. 경험이 많을수록, IQ가 높을수록, 많은 것을 배울수록요, 사람은 담대해지지 않고 걱정, 근심에 사로잡히는 경향이 더 많습니다. 지금 현재 어려운 일이 발생했어요. 그럼 이 어려운 일의 여파가 어디에까지 미칠지를 어리석은 사람은 몰라요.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잘 몰라요. 그러나 해본 사람들은 지금 발생한 이 작은 어려움들이 더 큰 어려움으로 그 파장이 확대될 거라고 예측합니다. 이게 연약한 인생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의 구성 방식입니다. 웬만하면 나쁘게 생각해요. 비관적으로 전망합니다. 우리는 그래요. 그런데 그런 우리들에게 오늘 5절 말씀을 볼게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그래요. 내 마음은 아무리 경험이 많고 아무리 똑똑해도 우리의 마음은 경험이 많으면 많을수록 똑똑하면 똑똑할수록 미래의 전망을 비관적으로 예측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의 마음을 찾아오는 순간 현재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미래의 전망을 장밋빛 전망을 하게 만들어요. 요엘 선지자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면 늙은이들이 꿈을 꾸고 어린이들이 장래일을 말하는 거예요. 무슨 앞날일까요? 좋아질 겁니다. 내일은 해가 뜰 겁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읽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들을 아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그 심령 가운데 작용하기 시작하여서 현재의 어려움을 비관적으로 확대하면서 예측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아무리 지금 어렵다라고 할지라도 앞으로는 이 모든 어려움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극복하고 우리의 인생은 밝은 앞날이 전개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이렇게 예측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하면요, 우리가요, 지금 조금 어려운 일이 발생했다라고 해서 앞으로 더 어려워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근심하며 걱정하면서 살아가면요, 우리의 내일 모레 한 달, 두 달 후에 내가 근심하는 대로 그대로 우리의 인생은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쫓아서 아무리 인생이 어렵다고 할지라도 앞으로 좋아질 거야 라고 확신하면서 아름다운 꿈을 꾸면서 소망을 가지고 있으면 내일, 모레, 한 달, 두 달 후에 우리의 삶의 환경은 좋아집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비관적인 전망은 죄인이 하는 생각들이에요. 죄 씻은 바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은 바 된 사람들의 생각들은요, 낙관적인 전망을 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며 소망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2026년도 올해는 지난해보다 우리 모두의 삶이 더 아름다워지고 더 복되고 더 풍성하고 더 행복하고 더 즐거운 삶이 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 사실들을 믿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삶을 발전시킵니다. 하나님의 은총은 우리의 삶을 성장시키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미래는 정말 빛나게 열려 있다라는 이걸 좀 깨닫고 인정하면서 나아가셔서 마침내 밝은 앞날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 3절 4절을 읽어볼게요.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자, 지금 우리 오늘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말씀을 읽는 과정에, 예배를 드리는 과정에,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봉사 헌신의 시간을 통해서 확인했어요. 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내 인생의 미래는 정말 밝아질 거야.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거야. 이렇게 이해를 하고 내 마음으로 오케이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에 파악하고 깨닫고 느꼈음에도 불구하고 뒤를 돌아서 보면 우리 현실이 보입니다. 현실은 여전히 어려운 게 있어요. 환난이 있단 말이에요. 환난과 어려움이 실존해요. 실질적으로 존재해요. 그러면 두 가지 사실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앞날은 밝아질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내가 보는, 내가 만지는 내 인생은 참 아직도 어려움 투성이야. 이 두 가지 사실 중에 어떤 것이 진짜일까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진짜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권면을 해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을 고쳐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드리고 나가서 예배당 바깥에서 맞닥뜨리는 삶의 실존 앞에서 금방 무너져 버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 환난, 실질적으로 삶 속에서 나타나는 구체적인 삶의 문제들, 그것 때문에 슬퍼하지 마라. 오히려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3절 말씀이죠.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그래요. 왜 그러느냐? 사도 바울이 이해를 했어요. 인생을 살면서 어려운 일을 많이 겪으면서 파악한 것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그렇게 해요. 여기서 인내와 연단이라는 것은요, 우리 스스로가 어려움의 삶을 살아가면서 취득하는 삶의 능력과 지혜를 말합니다. 축복의 열매를 우리들이 이 땅에서 거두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삶의 아름다운 조건이에요. 환경이에요. 그리고 그 환경을 잘 활용하여서 나의 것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나의 지혜와 능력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복지로 허락하셨잖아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환경에 축복을 주십니다. 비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이른 비와 늦은 비. 그리고 땅을 비옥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근데 그것만 있으면 우리에게 열매가 있지는 않잖아요. 열매를 만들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씨를 뿌릴 줄 알아야 돼요. 풀을 뽑아서 김매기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소를 빌려서 쟁기질을 해서 땅을 갈아 엎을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나의 능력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환경이 같이 결합될 때에 우리의 삶은 마침내 실질적인 이 땅의 열매를 나의 것으로 삼으면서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해를 한 것은 그 능력이 어디에서 생기느냐? 하나님께서 원천적으로 주시는 것도 은혜로 주시는 것도 있지만 환난을 견디는 과정 속에서 그 능력이 생기더라라는 거예요. 그 능력이 생겨서 마침내 우리의 삶이 실질적인 천국의 열매를 소유할 수 있게 되더라라는 거죠. 그러므로 환난조차도 우리에게는 유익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고백을 들은 사람들에게는요, 환난이 문제가 되질 않아요. 인생의 어려움이 큰 장애가 되질 않아요. 그것들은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도록 같이 해주시고 그것들을 감당하고 겪어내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능력자가 되고 지혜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의 삶이 다 이런 케이스를 겪어갑니다. 하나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옷니엘이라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가 있었어요. 그는 갈렙이라는 사람의 사위입니다. 갈렙은 누굽니까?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가나안 정복의 굉장히 위대한 지도자였죠. 그래서 80이 되었을 때 스스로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면서 헤브론이라는 이스라엘의 전략적인 요충지, 굉장히 중요한 성을 차지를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 헤브론은 다윗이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에 거기서 한참 동안 도읍으로 정했던 굉장히 요지죠. 그런데 문제는 이 갈렙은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방인 출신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녀들에게 자기가 싸워서 얻은 헤브론을 상속을 못해요. 그리고 딸을 하나 뒀는데 이 딸한테 아무도 시집을 안 보내요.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자기하고 똑같은 이방인 출신의 옷니엘이라는 사람을 사위로 묻습니다. 그런데 헤브론을 주지도 못해요. 그래갖고 결국에는 헤브론에서 한참 남쪽에 애굽과의 변방, 유다 광야, 남쪽 광야로 가서 살도록 살림집을 내줍니다. 근데 이곳은 얼마나 살기가 힘들었냐 하면은 물이 없어요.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딸이, 갈렙의 딸이 아버지한테 시집 가면서 하나 부탁하잖아요. 아빠, 나 좋은 땅 헤브론 못 가지고 결혼하는 신랑하고 같이 저 남쪽 변방으로 가서 살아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우리 힘으로는 좀 힘드니까 우물이나 좀 파주세요. 그래갖고 우물을 파줍니다. 근데 이 우물이라는 게요, 땅 속으로 200m, 300m를 파 내려가야 유다 광야, 그 광야 사막 지역에서는 물이 나오는 거예요. 물 한 번 기르러 가려면 온 동네 사람들이 그냥 계속 심악산 등산하듯이 오르락내리락 해야 되는 이런 환경이고요. 그것만이 아니죠. 변방이잖아요. 나라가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언제 약탈을 당할지 모르는, 안전한 성벽이 없는 그런 변방 지역에서 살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물 길러 다니면서 체력 단련하지요. 또 외적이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군사훈련 해야 되죠. 그러면서 정말 초긴장하는 험악한 세월을 삽니다. 근데 그러다가 나머지 헤브론에 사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안전한 성벽에서 룰루랄라 편안하게 살아요. 그러다가 외적이 쳐들어옵니다. 아무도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편안하게 살았던 유대 사람들이 아무도 자신을 지킬 수 없는 거예요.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나 가만히 봤더니 저 남쪽 변방에서 광야에서 열심히 체력 단련하면서 군사훈련을 했던 옷니엘의 가족이 있는 거죠. 다 부탁합니다. 우리 좀 살려주세요. 결국에는 옷니엘이 나라를 구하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 첫 번째 지도자가, 여호수아 이후에 첫 번째 지도자가 옷니엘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을 피해 다니지 마세요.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그 간절하고 따뜻한 사랑의 고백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신다라는 사실들을 확인하면서 현재의 삶이 앞으로 더 어려워질 것이다라는 생각들은 다 버리세요. 하나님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삶은 아름답게 변화되고 성장해 갈 것입니다. 설사 현실적인 어려움이 아직 해결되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감당해 보세요. 주님 의지하면서. 그러면 우리가 지혜롭고 능력 있는 존재로서 성장하여서 마침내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복주시기를 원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소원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성취되어서 우리에게는 감사할 일이 더 많아지고 하나님을 찬송할 일이 풍성해지는 삶, 그게 올 2026년도 새롭게 시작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